얼마 전에 엔비디아 액면분할 하고 나서도 많이 올랐더라.
엔비디아 살걸. 와, 이거 재작년 대비해서 몇 퍼센트야? 아, 율리야, 아빠 알트코인 살걸. 아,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. 율리야, 어제 그냥 팔걸. 아, 아마존 살걸. 아, 테슬라 살걸. 와, QPM 많이 올랐던데. 안 팔걸. 안 팔걸. 여보, 근데 어제 비트코인 가격이
근데 그게 왜 핑크야?
아, 스페이스 그레이 살걸. 여보, 근데 어제 금 가격이
근데 그거 왜 스페이스 그레이야?
아, 핑크 살걸. 아, 빨리 잘걸. 빨리 잘걸. 아빠가 기저귀 좀 빨리 갈아줄걸. 근데 우리 율리야, 옷 좀 더 이쁜 거 입혀놓을걸. 집 정리 좀 할걸. 율리야, 너는 왜 이렇게 활동적이야? 아빠가 늙어서 낳았나봐. 널 좀 빨리 낳을걸. 코끼리, 뿌, 말, 히. 아, 어릴 때 공부 좀 할걸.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 좀 할걸.